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요즘 야외 나가보시니 언덕배기, 뭐 도로 절개지 이런데 특히 햇살이 잘 들어가는 곳에 노란 꽃을 피운 아주 작은 국화를 보셨나요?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도로 절개지 햇살이 잘 들어가는 풀밭에 아주 작은 노란 꽃을 피운 그런 국화입니다. 자, 본방송 시작 전에 구독이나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먼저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더 좋고요. 꽃이 아주 작으면서 또 맛을 좀 보면 맛은 매우 씁니다. 정확한 식물 이름은 산에 피는 국화다 하여 산국이죠. 한방에서는 뭐 야국, 또 복래화 이런 여러 이름이 있고요. 주로 꽃 피는 시기는 화단이나 정원에서 키우고 있는 감국하고 시기는 거의 같습니다. 뭐 감국이나 산국이나 전부 다 국화과의 다년생 초본이죠. 감국은 달감자에 국화국자를 씁니다. 즉 단맛이 나는 국화다 그런 뜻이고요. 사실 단맛보다는 쓴맛이 조금 많이 안 나는 편이죠. 그렇지만 산에 있는 이 산국은 꽃 봉오리가 엄청 작으며 맛은 매우 씁니다. 즉 쓰다 이런 뜻은 매우 찬 성질이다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. 자, 이 산국 한 오월쯤 올라오는 아주 부드러운 잎은 살짝 데친 다음 조금 우려내고 나물로 뭐 드시기도 합니다. 그리고 또 한겨울에는 지상부 말라진 줄기에 따라서 뿌리를 채취해 가지고 깨끗하게 손질한 다음 말려 가지고 약용하시면 약효 아주 좋습니다. 뿌리 맛도 아주 쓴 편이죠. 그러나 꽃보다는 조금 덜 쓰고요. 그러니 뿌리부터 뭐 어린 순, 또 한여름에 뭐 지상부 전체, 또 아니면 꽃 봉오리만 따서 전 부위 다 모두 약용하죠. 꽃 봉오리가 맺을 즈음에 지상부 줄기를 낫으로 쭉쭉 자르면 한번 씻은 다음 잘게 잘라서 햇빛에 바짝 말려 두었다가 달에 드셔도 매우 좋습니다. 그리고 만약 꽃을 따가지고 약용하실 때는 활짝 핀 꽃보다는 조금 덜 핀 꽃 봉오리를 따는 게 가장 좋고요. 다음에는 채취한 꽃 봉오리를 주정을 한번 하십시오. 즉 주정이란 말은 찜솥에 막걸리나 또는 청주를 좀 붓고 그 스팀에서 약 한 오 분 정도 찜어대는 겁니다. 다음에는 또 햇빛에 바짝 말려서 약용하시고요. 물론 약술을 담으실 때도 이렇게 주정해서 말린 그 꽃 봉오리로 약술 담으시면 좋습니다. 그러나 이 산국주는 맛이 매우 쓰기 때문에 아주 조금만 드시면 될까 많이는 못 드십니다. 그리고 약차로 또는 달여 드실 때도 팔팔 끓인 물을 찻잔에 붓고 꽃봉오리 작은 거 한 다섯 송이만 넣고 한 오 분 우려 가지고 드실 때는 꿀이나 대추살, 잣을 조금 띄워 가지고 드시면 뭐 먹을만 합니다. 이렇게 꾸준하게 드시면 첫 번째, 머리를 아주 맑게 해주죠. 즉 두통, 또 그리고 평소에도 골머리가 좀 지긋지긋하게 이런 분들도 이 산국차를 꾸준하게 드시면 효과 참 좋습니다. 그리고 평소에 약주 좀 많이 하시는 분들, 또 그리고 간 수치가 조금 높다라고 하시는 분들, 이 산국차를 꾸준하게 드시면 간에 쌓이는 기름덩어리, 즉 지방간이죠. 이 지방간을 녹여서 아주 좋게 해주는데 큰 도움 되고요. 그러다 보니 침침한 눈이나 또 만성피로, 또 그리고 평소에 피부가 아주 거칠고 이런 분들 이 산국차를 드시면 참 좋습니다. 그리고 배탈이나 설사 이런 배앓이에는 차관에 꽃 봉오리를 조금 많이 넣고 아주 진하게 달여 가지고 그 물을 수시로 조금씩 드시면 설사, 복통 이런 배앓이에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산국차 좀 진하게 달여 드시면 쓴맛, 즉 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설사를 멎는데도 아주 좋죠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노란 꽃을 피우는 산국, 뭐 뿌리부터 꽃까지 전 부분을 모두 귀하게 약용합니다. 특별히 독 없기 때문에 조금 많이 드시든지 아니면 조금 적게 드셔도 되고요. 특히 머리를 맑게 해주고 만성 피로나 또 침침한 눈에 좋고 배탈에도 아주 좋고 또 관절염, 만성 피부질환 이런 질환에도 아주 좋은 것이 이 산국입니다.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많이 있으니 채취해서 말려두었다가 가정상비약으로 많이 많이 활용해 보시고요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서 적겠습니다. 자, 혹시 또 구독이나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마지막에 눌러주시고요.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바로 큰 사랑 표시가 저에겐 힘과 용기가 되는 겁니다. 자, 건강하십시오.